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여러분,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laughs> 네, 성경에 나오니까요. 그럼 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까요? 부자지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또 있을까요? 오늘 본문이 명확하게 알려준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18절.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자, 이 돈 많은 관리에 대한 이야기는 공관복음에 다 나와요. 여러분, 공관복음이 뭔지 아시죠? 공관복음은 같은 관점을 가지고 쓴 이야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제외한 마태, 마가, 누가가 공관복음이에요. 자, 거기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거가 이 돈 많은 관리 이야기인데 정보가 조금씩은 달라요. 다 종합해보면 이 사람은 부자이고 청년이고 또 돈 많은 관리이고 게다가 성품도 좋고 신앙도 좋은 청년이었어요. 완전 엄친한 거죠. 표면적으로는 흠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의 말을 통해서 그의 내면을 조금 더 살펴보면 일단 그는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그의 인식에서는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닌 훌륭한 선생님 중에 한 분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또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는 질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예요? 무엇을 하여야 해요. 그러니까 행위에 의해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행위 구원론은 당시 굉장히 보편적인 생각이었어요. 율법을 준수해야지만 구원에 이른다고 생각을 하고 세칙까지 만들어가지고 열심히 율법을 지키고 있었잖아요. 자, 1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자, 이 내용은요, 하나님만 선하시고 예수님은 선하지 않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 청년의 인식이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자, 20절. 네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자, 이거는 좀 낯이 익죠? <laughs> 뭔가요? 네, 10계명이에요. 특별히 10계명 중에서 5에서 10계명인 거죠. 10계명은 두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1에서 4까지의 계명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에 대한 대신관계를 얘기했다면 5에서 10까지의 계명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대인관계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1에서 4는 하나님 사랑, 5에서 10은 이웃사랑인 거죠. 그러니까 성경은 계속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21절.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와, 놀랍게도 청년은 자기는 어릴 때부터 이 십계명은 열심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말은요, 교만해서가 아니라 진짜 이 청년은 이거 지키는데 목숨을 걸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 구원에 이르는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자, 22절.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가 부족하다고 하세요. 그러면서 가진 것을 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라고 하세요. 그런 후에 나를 따라라고 하시죠. 청년은 몹시 근심하면서 예수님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는 엄청난 부자였기 때문이에요. 자, 24절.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요, 그의 근심함을 보시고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하세요. 또 예를 들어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에 <laughs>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세요. 이 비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 저는 많은 학자들이 받아들이는 해석을 소개할게요. 예루살렘 성문에는요, 작은 쪽문이 있는데요. 이것이 바늘귀처럼 생겼대요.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문을 바늘귀라고 부른대요. 이 문은요, 늦게 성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문인데요. 대부분은 장사꾼들이 이 문을 사용했대요. 문제는 낙타의 짐을 가득 싣고는 이 문을 통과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장사하는 사람들은 막 짐이 많잖아요. 근데 그걸 다 지고는 이 문을 통과하지 못한다는 거죠. 낙타에 실어놓은 짐을 다 내려놔야지만 겨우 들어갈 수 있대요. 당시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아는 그 이미지를 가지고 예수님이 설명하신 거죠. 자, 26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예수님의 말을 듣고요, 제자들은요, 그러면 누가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자, 여기 누가는 기록하고 있지만 마태하고 마가복음에 보면요, 몹시 놀랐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 말은 제자들조차도 당시 부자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들이 천국에 들어가기에 더 쉽다는 통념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께서 반대로 얘기하시니까 깜짝 놀랐던 거죠. 그렇다면 왜 당시 사람들은요, 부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쉽다고 얘기했을까요? 이것도 행위 구원론의 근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루하루 정말 열심히 살고 하루하루 벌어서 먹는 가난한 사람들이 율법을 지키기가 편하겠어요? 아니면 여유 있는 부자들이 율법을 지키기가 쉽겠어요? 당연히 부자들이죠. 그러니 부자들이 율법을 더 잘 지킨다는 생각이 있었고 그들이 구원을 받기가 더 쉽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부자가 됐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특별한 복을 주셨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요, 실상은요, 부자들은 자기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교묘하게 악용하고 있었고 자기 율법 지킴을 위해서 사회적 약자들을 착취하고 있었어요. 그들이 율법을 지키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었어요. 자, 이 안식일에 대한 규례를 한번 보면요, 출애굽기 20장에 한번 보세요. 자, 10절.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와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 할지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자, 안식일에는 가족뿐만 아니라 종들도 일을 하면 안 됐고 가축도 일을 하면 안 됐고 심지어는 손님도 일을 하면 안 됐어요. 이것은 창조의 원리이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안식일에 우주 만물의 창조주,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은혜로 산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안식일인 거죠. 그런데요, 기득권자들은요, 자기네들은 이제 율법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이 종들한테 일을 시키지 말고 가축들에게 일을 시키지 말고 이거는 숨겼어요. 그리고 오히려 자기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을 일터로 막 내몰았던 거죠. 그러니까 구약 말기의 선지자들의 예언서들을 보면요, 이런 사회상들을 고발하고 있어요. 사실은 이 안식일에 굳이 종, 가축, 나그네까지 언급을 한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사회적인 약자, 연약한 이웃, 심지어는 가축까지 쉼을 누리게 함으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안 했던 거죠. 사람은요, 죄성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안에서는 선한 것이 자연 발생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죄성을 붙들어 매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운다는 의미예요. 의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간다는 의미거든요. 근데 우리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고 내가 되는 순간 스물스물 내 죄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대로 적용하고 악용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어떤 조건이 아닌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그의 뜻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28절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자, 이에 베드로가요, 이게 이해가 안 된 거죠. 자기네들이 다 알고 있는 바로서는 완전 다른 얘기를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어떻게 되는지, 자기들은 구원을 받았죠, 이런 확답을 듣고 싶었던 거예요, 예수님한테서. 그래서 제자들의 대변인으로, 그러면 우리는 모든 것을 지금 다 버리고 주님을 따르고 있는데 우리는 당연히 구원을 받은 거죠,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둔 사람은요, 이 땅에서도 갑절의 복을 받지만 끝에, 세상 끝날에 오는 세상에서 영생을 보상으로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자, 여러 이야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지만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의 목적지는 어디예요? 어디로 가고 있나요? 네, 맞아요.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어요. 왜 가시나요? <laughs> 네, 맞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기 위해서 가시고 계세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죽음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세요. 자, 31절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더라.
예수님께서요, 12 제자를 불러서 십자가의 고난을 예고하세요. 그리고 임박한 이 일은 구약에서부터 예언된 하나님의 구원사적 계획이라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제자들은 이 말씀을 조금도 깨달지 못했어요. 특별히 누가는요, 이 말씀이 그들에게 감추어져 있다고 말하는데요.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성령의 오심으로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실 것이라는 것을 누가가 복선으로 깔고 있는 거예요. 자, 35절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자, 예수님이 여리고 가까이 이르셨어요. 여리고는 예루살렘에서 아주 가까운 도시죠. 그러니까 이제 그 일이 D-Day가 십자가의 사건이 성큼 다가왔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때 눈먼 사람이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눈먼 사람이 등장하는 것은 예수님이 지금 왕으로 입성하는데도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은 눈먼 사람처럼 아무것도 보지 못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죠. 자, 36절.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을 거예요. 이미 유명해지셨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이 눈먼 사람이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고 알려주었어요. 자, 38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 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자, 그는 소리를 질러가지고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외쳤어요. 자, 앞서서 가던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막 꾸짖었어요. 그런데요, 이 눈먼 사람은요, 아랑곳하지 않고 더 큰 소리로 다시 다윗의 자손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외쳤어요. 사실 이 호칭에 엄청난 의미와 고백이 담겨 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라고 얘기했죠. 이 말은 나사렛에서 온 사람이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당시 나사렛은요, 무시받는 갈릴리에서도 아주 조그만 도시, 천대받는 도시였어요. 그래서 율법학자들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잖아요. 그런데요, 이 눈먼 사람의 고백은 달랐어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어요. 이 말은요, 다윗 언약을 타고 오신 메시아라는 고백이에요.
또 한편으로는요, 정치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발언이기도 했어요. 당시에는 로마가 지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라는 거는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로마로부터 구원할 정치적인 메시아라는 뜻이 담겨 있었거든요. 예루살렘 근처니까 이게 굉장히 <laughs> 더 위험한 발언이었겠죠. 그러면서 그 눈먼 사람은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해요. 그 메시아의 긍휼에 매달려야지만, 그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지만 자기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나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안 절규였던 거죠. 자, 40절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예수님은요, 걸음을 멈추시고 그에게 가까이 오라고 하세요. 그리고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고 물었어요. 그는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네 눈을 뜨게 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구원했다고 말씀하세요. 그러자 그는 곧 보게 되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 광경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여기서 내 믿음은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는 믿음이에요. 그 구원자가 긍휼을 베푸시면 자기 눈이 떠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었던 거죠. 당시 유대인들은요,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보다 눈을 뜨는 것이 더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구약에 엘리야도 엘리사도 죽은 사람을 살린 적은 있었거든요. 그런데 구약 전체를 통틀어서 눈먼 사람을 눈뜨게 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눈을 뜨게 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이사야도 메시아가 오는 사인으로 눈먼 자가 눈을 뜨게 될 것이라고 말했잖아요. 그러니 이 장면을 보고 사람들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고 선물이에요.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단지 우리는요, 구원을 받은 사람답게, 천국 시민답게 살아야 하는 거예요. 여기에는요, 삶의 우선순위가 너무나 중요해요. 부자 청년은 다 지켰지만 예수님보다 단 한 가지 재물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돌아갔잖아요. 우리에게 주신 재능, 시간, 건강, 자녀, 물질, 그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고 그 기준에 맞춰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살 때 우리의 삶은요, 굉장히 안정되고요, 행복하고요, 가치 있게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간혹 제게요, 어린 시절 부유하게 자라서 밝은 것 같다, 좀 다른 것 같다, 나는 그렇지 못해서 좀 슬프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주위에 돌아보세요. 물질을 많이 가졌다고 해서 다 행복한 거예요? 뭐 이런 예를 들어서 좀 죄송하지만 재벌의 자녀도 자살하는 경우 우리가 종종 보잖아요. 모든 사람은요, 하나님 밖에 있을 때는요, 여러 가지 이름의 결핍 속에서 살고 있어요. 유일하게 하나님만이 우리를 채워주실 수 있으세요. 저도 그 비밀을 깨달지 못했을 때는요, 우리 아이들이 제가 자랄 때보다 훨씬 못한 환경에서 자라는 것이 참 가슴이 아프고 기가 막혔어요. 그런데요, 지금은 너무 다르게 생각해요. 우리 아이들은요, 너무 복된 환경에서 자랐더라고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laughs> 말씀으로 키웠고 하나님한테 전적으로 맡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을 키워주셨잖아요. 또 어려웠던 만큼, 광야 생활을 했던 것만큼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전적인 은혜에 의해서 사는 방법을 함께 배우며 자랐잖아요. 우리 아이들도 엄마한테 사람들이 하는 얘기들을 듣고 자랐거든요. 직접적으로 그런 얘기들을 했으니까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묵묵히 견디고 왔더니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삶으로 지금 경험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공부고 축복인 거죠. 저는 우리 아이들이요, 진정한 부유 속에서 자랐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 안에서 자녀에게 그 부요함을 줄 수 있어요. 오늘도 삶의 우선순위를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리셋하며 삶의 현장으로 파송받은 자답게 고고싱해요.